네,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교무님과 함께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함께 봉독해 볼 거예요. 오늘 함께 봉독할 페이지는 팔십팔 페이지입니다. 제이 장 훈련받는 공부 제일 절 정기훈련 공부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. 제이 장 훈련받는 공부. 일원상 법신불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만들고 키우는 대로 되게 하셨습니다. 마음을 좋게 만들면 좋은 사람이 되고 나쁘게 만들면 나쁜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. 마음을 크게 키우면 큰 사람이 되며 작게 키우면 소인이 되게 하셨습니다. 또는 우리가 과거 많은 세상을 사는 동안 나쁜 습관도 많이 길러졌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 훈련받는 공부를 통해서 나쁜 것은 다 고치고 좋은 것만 배우고 길러서 보다 좋은 사람, 보다 큰 일꾼이 되자는 것입니다. 드디어 거룩하신 저 일원상 법신불님을 닮고 그 지혜와 힘을 얻어서 스스로 부처님이 되고 부처님께서 하신 거룩한 일을 하자는 것입니다. 이러한 공부가 훈련받는 공부요. 이 공부 가운데에는 정기훈련 공부와 상시훈련 공부가 있습니다. 제일 절 정기훈련 공부. 이 공부는 방학 등 어떠한 기회에 교당에서 특별한 기간을 정하여 오로지 공부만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이때에는 모든 일을 앞서 하거나 뒤로 미루고 반드시 교당에 와서 교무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배워야 합니다. 네, 오늘은 교무님과 제이 장 훈련받는 공부 제일 절 정기훈련 공부까지 함께 봉독했습니다. 네, 그러면 내일 또 만나요.